부산 경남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승부. 안쪽에서 4번 승리 파티가 초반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2번 마이멘트라와 1번 메이드 희망까지 세 마리가 선두권에 나서고 있고, 외곽으로 9번 상인볼트와 11번 브리도 위저드, 안쪽으로 6번 운주질주가 4위 그룹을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선두싸움 세 마리 치열하게 선두싸움을 벌여갑니다. 가장 바깥쪽 4번 승리 파티, 안쪽 자리 내주지 않고 있는 2번 마이멘트라와 1번 메이드 희망, 세 마리가 반마신차 목차의 접전을 벌이면서 3코너를 빠져나가 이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이 선두 세 마리 뒤에는 3마신 뒤에서 9번 상인볼트가 4위, 11번 브리도 위저드가 5위로 달립니다. 12번 랜드뱅크는 이제 바깥쪽 6위권 모습 보이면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메이드 희망과 4번 승리파티 이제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습니다. 안쪽에 반마신 앞서 있는 1번 메이드 희망, 바깥쪽 4번 승리파티, 여기에 추입해 나오는 외곽말들의 걸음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 8번 최강무지개, 그 안쪽으로 12번 랜드뱅크까지 종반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에 버티고 있는 1번 메이드 희망과 4번 승리파티, 여기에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최강무지개 최상현 기수입니다. 8번 최강무지개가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면서 8번, 12번, 11번, 8번 최강무지개 6살의 노장마 최상현 기수와 함께 바깥쪽 추입에 성공했습니다. 부산 경남 4경주 국산 5등급의 1200m 경주 직선주로 명암이 엇갈렸습니다. 안쪽 말들을 제친 바깥쪽 말들. 8번 최강무지개 추입이 돋보이면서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한 3마리, 8번 최강무지개와 12번 랜드뱅크, 11번 브리도 위저드, 3마리의 박빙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4위는 1번 메이드 희망, 5위는 4번 승리 파티였습니다. 주파기록 1분.